자, 삼백사십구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곡선 위의 점 이 사에서의 접선과 x축과의 교점을 에이 원, 영, 점 에이 원, 에이 원 제곱에서의 접선과 x축과의 교점을 에이 투, 영, 점 에이 투, 에이 투 제곱에서의 접선과 x축과의 교점을 에이 쓰리, 영이라고 하자. 이와 같은 과정을 계속해서 얻은 수열 에이엔에서 에이 십일의 값을 구하여라 랍니다. 자, 그럼 먼저 내가 찾아야 되는 건 곡선 위의 점 이 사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에요. 따라서 이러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일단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내 줘야겠죠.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죠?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라고 할 수 있죠. 따라서 난 먼저 얘를 미분할 겁니다. 됩니까? 자, 그럼 일 번에서 기울기는 x에 이를 대입한 사가 되고요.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사에 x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되어주면서 정리를 해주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럼 이러한 접선의 방정식과 x축과의 교점을 에이 원, 영이라고 한다 했잖아요. 따라서 영은 사 에이 원 마이너스 사를 만족을 하면서 이때 에이 원은 일이 나오게 됩니다. 됐죠? 자, 이제 점 요놈에서의 접선과 x축과의 교점을 에이 투, 영이라고 한다 했잖아요. 근데 지금 얘가 나타내는 게 뭐냐면 결국엔 x의 에이 원을 여기에 대입했을 때 y가 에이 원의 제곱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? 요 점이 곡선 위의 점이란 얘기예요. 돼요? 그럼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우린 또다시 접선의 기울기가 x는 에이 원에서의 미분계수와 같겠죠. 맞아요? 그럼 아까 에이 원은 일이라고 구해놨으니까 이제 두 번째, 이 접선의 기울기는 x의 에이 원, 즉 일을 대입한 이가 나오겠죠. 돼요? 그리고 점은 뭐예요? 일, 일이죠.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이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되면서 정리해주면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럼 이제 x축과의 교점, 즉 y에 영을 대입하고 x에 에이 투를 대입해서 아, 에이 투는 이분의 일이구나. 됩니까? 그럼 또다시 세 번째, 그럼 이제 기울기는 x에 에이투를 대입한, 즉 이분의 일을 대입한 일이 나오고요. 그때 점은 이분의 일, 이분의 일의 제곱 사분의 일이 나와주는 거죠. 그럼 요놈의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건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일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되면서 결국 정리를 해주면 얘가 되겠죠. 맞아요. 그럼 에이 쓰리는 뭐가 나옵니까? y가 영일 때 에이 쓰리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결국 에이 쓰리는 사분의 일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규칙이 좀 보이나요? 에이 원은 일이고 에이 투는 이분의 일이고 에이 쓰리는 사분의 일입니다. 즉 첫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이분의 일인 등비수열이죠. 즉 일반항으로 나타내면 첫째 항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. 따라서 에이 십일은 이분의 일의 십 제곱이 되어주면서 천이십사분의 일이라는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. 됐죠?